내 말 들려요? 다행히 착륙에서 살아남았나 보군요. 나는 바네사, 파이어니어의 일원이에요. 이곳에서 당신과 같은 추방자를 돕고 있죠. 당신도 테라사이트를 캐서 돌아오라는 오르비스의 강요를 받았겠죠? 걱정 마요. 오르비스 정부가 보낸 감시자는 아니니까 우리가 당신을 왜 돕는지 차차 알게 될 거예요. 일단은 이곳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우는 데 집중해요. 지구에 남든 오르비스로 돌아가든 우선 살아남아야 가능한 일이니까. 이동키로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여봐요. 이동 중에 달리기 키를 함께 누르면 달릴 수 있어요. 잠깐! 포드 착륙 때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 화면 아래의 퀵슬롯 중 붕대에 해당하는 키를 눌러 체력을 회복하세요. 화면 왼쪽 아래 녹색 게이지가 깜빡이는 거 보여요? 당신의 기계팔 에너지가 떨어진 거예요. 퀵슬롯 중 배터리팩에 해당하는 키를 눌러 에너지를 충전해봐요. 배터리팩이 없다면 근처의 폐건물을 뒤져봐. 이 섬 안쪽은 위험하니 한동안은 해안가에서 움직여야 할 거예요. 어디가 위험한지는 미니맵이나 맵에 표시된 위험도 레벨을 참고하세요. 오르비스가 당신에게 기계팔과 생체공학 눈을 줬죠. 물론 테라사이트를 캐오는 데 쓰라고 준 거니까 딱히 감사할 필요는 없겠죠. 비전 스캔 키를 눌러 스캔 기능을 켜봐요. 인터랙션 가능한 물건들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비전 스캔 키를 누르면 기능이 꺼질 거예요. 비전 스캔을 쓰는 동안 에너지가 계속 소모되니 끄는 걸 잊지 마세요. 에너지가 없으면 배터리 팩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 굶어 죽지 않을 방법을 찾아보죠. 근처 폐건물을 뒤져보면 통조림이 있을 거예요. 이미 다른 누군가가 거기에 있을지 모르니 대비를 하세요. 퀵슬롯에 등록된 권총의 키를 눌러봐요. 폐건물에서 비전 스캔을 쓰면 통조림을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발견하면 인터랙션 키를 눌러 가방에 넣으세요. 야외에서 버섯 같은 식용식물을 얻을 수 있어요. 동물을 사냥해 그 고기를 드럼 화로나 그릴에서 구워 먹을 수도 있고요. 재료를 다 모았으면 제작키를 눌러 방어구 한 개를 만들어요. 제작법은 이미 기계팔에 입력되어 있을 거예요.
제작된 방어구는 가방에서 더블 클릭하면 입을 수 있어요. 발전에 필요한 재료를 모으려면 활동 범위를 넓혀야 해요. 하지만 그만큼 부상당할 확률도 높아지겠죠. 힐 프로토콜은 약간의 에너지를 소모해 체력을 즉시 회복시키죠. 프로토콜을 만들어요.
오르비스 돌격 로봇은 상대적으로 약한 전투 로봇이에요. 하지만 여럿이 한 번에 몰려오면 위협적일 수도 있어요. 가방에서 제작한 프로토콜을 더블 클릭해 장착해요. 프로토콜 전용 퀵슬롯의 키를 눌러 사용할 수 있어요. 새로운 총을 만들 재료가 필요하군요. 전투 로봇과 전투가 예상되니 떠나기 전 탄약, 음식, 의료품 등을 미리 챙겨요. 좋든 싫든 당신은 언젠가 죽음을 맞이할 거예요. 그때를 대비해 재시작 위치를 지정해둬요. 야전 침낭이나 침대를 설치하면 죽었을 때 그 위치에서 재시작할 수 있어요. 야전 침낭을 제작해 퀵슬롯에 등록한 후 땅바닥에 설치해보세요. 설치한 야전 침낭에 아이템도 보관할 수 있어요. 다른 추방자가 당신의 야전 침낭을 부숴버릴 수도 있으니 설치할 위치를 잘 고르세요.
지도키를 눌러 지도를 보면 당신의 야전 침낭과 침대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재시작 화면에서 내 침대 항목을 선택하면 그 야전 침낭이나 침대의 위치에서 다시 시작될 거예요. 하지만 재시작할 때 소지품까지 그냥 가져갈 수는 없어요. 가방 안 보호 슬롯의 물품 이외에는 죽은 위치에 그대로 남게 되죠. 다른 누군가가 당신의 물건을 가져가기 전에 회수하는 수고를 들여야 해요. 좀 더 튼튼한 방어구를 제작해보죠. 느낌표가 떠있는 방어구 중 하나를 제작하세요.
더 강력한 무기와 장비의 재료는 더 위험한 지역에 있어요. 그곳에는 더 강한 적과의 전투가 기다리고 있으니 탄약, 음식, 의료품 등을 준비해요. 당연한 말이지만 재장전을 하려면 가방에 탄약이 있어야죠. 남은 탄약의 개수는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일 거예요. 재료가 있으면 탄약을 만들 수도 있어요.
기계팔은 당신이 생존 활동을 통해 얻는 경험을 저장하고 있어요. 그 경험 수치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기계팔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스킬키를 눌러 아무 기능이나 업그레이드해보세요. 근처 하이에나 기지 포탈은 델타 지역의 보급기지와 연결되어 있어요. 하이에나 병사가 가진 입장키를 빼앗아 사용하면 그곳에 갈 수 있어요. 그 옆에 설치된 테라사이트 전송기에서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도 있어요.
병사들을 더 처치해 총기 재료를 모아요.